중학교 일 학년. 자, 우리 이 문제 오늘 같이 풀어보도록 하자. 지금 정비례, 반비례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는데, 자, 정비례, 관- 반비례를 간단하게 정리를 한번 식만 해보면, y는 에이엑스는 정비례 관계식이고, 반비례는 y는 x분의 a의 모양으로 되어 있다 그랬지, 그지? 자, 그런데 정비례 관계식은 a 값에 관계없이 항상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, 반비례는 어, 좌표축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매끄러운 한 쌍의 곡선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. 그치? 자, 그래서 좌표평면에다가 만약에 나타내 보면, 자, 요렇게 한 쌍의 매끄러운 곡선이 되거나 또는 요렇게 한 쌍의 매끄러운 곡선이 되거나, 자, 그런 모양이라고 얘기했지, 그치? 자, 그럼 어떨 때 하늘색이고 어떨 때 빨간색이냐? 자, A가 양수일 때는 얘가 양수면 x에다가 플러스 값을 넣으면 y도 플러스가 되니까 플러스 플러스. 자, 그럼 제일 사분면인 거지, 그치? 자, 마이너스를 넣으면은 마이너스 플러스에서 또 마이너스가 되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인 제삼, 사분면을 지나는 그래프가 된다 그랬지. 자, 그럼 반대로 a가 음수일 때는, 자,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면 플러스를 넣으면 마이너스, 마이너스가 되니까 뿔마. 그럼 사, 사분면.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넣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마뿔. 그러면 이, 사분면, 제이, 사분면과 사, 사분면 위에 있는 그, 그림이 된다는 거지. 그치? 자, 그래서 얘가 영보다 작은 경우고 얘가 영보다 큰 경우야. 그럼 이제 위로 문제로 가서 한 쌍의 매끄러운 곡선이라는 건 반비례 곡선이니까 y는 x분의 a의 형태인 걸 골라야 되잖아. 그치? 자, 그럼 답은 이 두 가지 중에 하나인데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을 지난다고 얘기했으니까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을 지나려면 a의 부호가 뭐여야 돼? 양수여야 되는 거지, 그치? 자, 그럼 몇 번이야 답이? 삼 번. 자, 그래서 답은 삼 번.